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어떤 컨텐츠로 영상을 찍을까 생각했었는데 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까 생각한, 생각이 되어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저번 주에는 이제 마스크, 마스크를 사지 않았었는데 이번 주도 사지 않았었는데 이번 주는 이제 귀찮아서 <laughs> 마스크를 안, 마스크를 안, 사지 않았어요. <laughs> 저번 주에는 이제 또 가풍이 불어서 이제 사지 않았었는데 또 마스크 사는 게 있어가지고 아직 그래서 이제 사지 않았었는데 아, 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어, 예배에서 아니 교회에서 이제 예배도 예배 예배도 못 드리고 그런 건 이제 아 제가 제가 살면서도 <laughs> 처음이거든요. 그것도 아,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예배에 대해서 소, 이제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제 소중한 소중한지를 아 저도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또 아, 요즘에 또 봄인데 꽃도 피고 그런데 밖에 나가고 싶은데 아 이제 또 상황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또 이제 외출 자제하기 때문에 아 빨리 이, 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끝나서 밖에 나가고, 싶- 나가고 싶네요. <laughs> 저도. 그리고 또 이제 또 이제 집에 아니 교회에서 또 예배도 드리고 싶고 빨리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여러분도 잘 지내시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건강관리 잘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도 잘 이, 음, 걸리지 않도록 하시고 이제 다 같이 빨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도록 하기를 이제 그러고 싶네요. 하여튼, 하여튼 여러분 잘 지내시고, 예. 저는, 저는 이제 구독과 알람 설정 그러고 이제 말하지 않, 않으려고 그냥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하여튼 잘 지내시고요. 예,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